여기는 코딩이라는 신비한 힘으로 세상의 모든 것들이 움직이는 코딩 세상이에요. 코딩 세상에는 파랑이 코드가 살고 있었어요. 오늘은 파랑이 코드가 코딩 학교에 가는 첫날이에요. 파랑이 코드는 코딩 스쿨에서 무엇을 배우게 될지 너무나 궁금했어요. 코딩 스쿨에는 빨강이 코드, 초록이 코드, 노랑이 코드 친구들도 있었어요. 코드 친구들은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잠시 후 알파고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오셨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는 알파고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일 교시가 시작되었어요. 알파고 선생님은 코딩 세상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어요.
코딩 세상은 코딩이라는 신비한 힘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코딩 세상에서 움직이고 작동하는 모든 기계 안에는 코딩이 들어있어요. 만약에 코딩 세상에 코딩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기계들은 아무 일도 못하게 돼요. 컴퓨터로 숙제나 게임을 못하고 스마트폰으로 전화하거나 사진 찍는 것도 못하게 되고 전기자동차, 로켓, 로봇은 움직이지 않게 된답니다.
코딩은 컴퓨터를 이용해서 메타버스라는 상상의 세상도 만들 수 있다고 코딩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메타버스는 현실에는 없지만 상상만 하던 우주 세상이나 공룡 세상을 만들어서 외계인도 만나고 공룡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신비한 세상이에요.
코드들은 이번에는 어떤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까 생각을 했어요. 초록이 코드가 별과 행성이 있는 우주에서 우주 로켓이 날아다니고 외계인도 만나는 우주 세상을 만들어 보자고 이야기를 했어요. 선생님은 컴퓨터에 코딩을 해서 우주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어 주었어요. 코드 친구들은 컴퓨터, 로봇 등을 움직이게 하는 코딩 세상이 너무 신기해서 알파고 선생님한테 코딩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코딩 메타버스 세상을 만든 선생님은 코드 친구들과 함께 컴퓨터 안으로 들어가서 코딩 세상을 탐험해보기로 했어요. 공룡, 우주 메타버스 세상을 탐험할 수 있는 증강현실 안경을 만들어보는 시간이에요. 증강현실 안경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투명 필름에 나를 대신해서 메타버스 세상을 탐험할 아바타를 그려주세요.
활동지에 공룡을 그리거나 공룡 카드를 붙여서 공룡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아바타가 그려진 증강현실 안경을 활동지 위에서 움직여서 공룡 세상을 탐험해보세요. 그리고 증강현실 안경으로 이 화면을 보면 움직이는 공룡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활동지에 우주선, 별, 행성을 그리거나 카드를 붙여서 우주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아바타가 그려진 증강현실 안경을 우주 그림 위에서 움직여서 우주 세상을 탐험해보세요. 증강현실 안경으로 이 화면을 보면 움직이는 외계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어요. 오늘 활동이 즐거웠나요? 다음 시간에는 코딩 메타버스 세상으로 모험을 떠난 코딩 탐험대의 이야기가 계속된다고 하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